여러분들 환영하고 부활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이천 년 전이죠 벌써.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천 그 몇십 년이다 이렇게 카운트하기 전에 이천 년 전 그냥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지난 주간에 마태복음 매일 성경을 통해서 주님의 그 마지막을 묵상해 왔습니다마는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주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이 겪는 모든 일을 겪으셨거든요. 특별히 마지막 순간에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겪으셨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순간 막 환호하고 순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릴 것처럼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에 배신하는 사람들의 모든 모습을 보셨어요. 그렇지만 그 사랑 멈추지 않았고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죽음에 이르러야 하는 우리의 저주를 대신 받으셨거든요. 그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이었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과 그리스도의 연합을 이루는 것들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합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심으로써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습니다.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는 모두 저주를 받은 자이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에게 내리신 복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에게 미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금요일 하루에 어느 순식간에 이루어진 십자가 처형은 우리의 죽음을 대신하는 것이고 영원의 사, 영원한 사망에 이를 저주를 대신한 것이었습니다. 다 대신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음은 저주를 대신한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성령을 받게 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셨어요. 여러분, 성령을 받게 했다는 것은 구원받았다는 뜻이고요. 죄에서 놓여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주님의 십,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캄캄한 죽음의 시간을 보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부활의 첫 증인이 된 여인들을 통해서 우리의 부활과 믿음을 좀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이 지난 시간입니다.
유대인의 하루는 전날 저녁에서부터 다음날 해질 때까지가 하루니까 안식일이 지난 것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토요일 해질 무렵이 되겠죠. 토요일 해질 무렵엔 안식일이 끝나요. 그러니까 지금도 유대인들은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는 안식일로 철저하게 지키죠. 그 토요일 저녁에 이제 안식일이 지났으니까 움직일 수도 있고 일을 할 수도 있고 뭐 물건을 사기도 하니까 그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향료를 사두었다가 안식일 후에 첫날, 오늘로 얘기하면 일요일 아침에 무덤에 가서 썩어져가는 시신에 바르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부터 성경은 막달라 마리아를 카메라로 포커스 하듯이 기록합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서 함께한 사람들 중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고요. 성경은 예수님이 일곱 귀신을 쫓아내준 여인으로 기록하기도 하고, 또 많은 성경학자들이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의 발에 기름을 부은 죄인이 바로 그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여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자신의 재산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막달라 마리아는 다시 말하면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사람이에요. 우리 믿음은 때때로 작은 시련이나 시험에 걸려도 넘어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 우리에게 오늘날 시련이나 시험이라는 것이 사실 이천 년 전에 막달라 마리아가 겪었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겠죠. 막달라 마리아가 만난 시련과 시험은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서 지나가듯이 이야기하니까 참 어려웠겠다라고 생각할 뿐이지만 사실은 당사자에게는 그 누구에게도 다 이야기할 수 있는 큰 시험이었을 거예요. 메시아인 줄 알고 따라다녔는데 그분이 맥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거든요. 그런데도 수많은 제자들이 다 흩어지고 도망갔는데도 그녀는 믿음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배신하지 않아요. 그리고 인간적인 배려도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록 돌아가셨지만 다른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의 시신을 내 발라드리려고 향료를 사서 준비해요. 그 사랑은, 여러분 주님을 향한 사랑은 무모한 믿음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아세요? 믿음은 원래 좀 무모하다는 거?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를 믿는 일은 안전한 일이 아닙니다. 위험한 일이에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일은 편안하고 안전하고 우리가 이야기하듯이 평안하고 평화를 누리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익숙한 삶에서 세상의 그 여러 가지 익숙했던 것들에서 낯설고 모험이 가득한 삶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은 때때로 무모해요. 도무지 상식적이지 않고 도전적이고 그리고 위험합니다. 여인들은 안식일 새벽에 집을 나서거든요. 금요일 늦은 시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의 새 무덤에 예수님을 안장하는 것을 눈여겨보아 두었어요. 당시 풍습대로 무덤은 장정 여러 명이 힘을 써야 열리는 돌로 그 입구를 막아놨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은 무덤으로 향해요. 여러분, 이 여인들도 압니다. 어쩌면 가봐야 들어가지 못할 거라는 걸 알아요. 자신들의 힘으로 그 굴에 있는 돌을 굴릴 수 없다는 걸 압니다. 그런데도 여인들은 무덤으로 향해요. 누가 우리를 위해서 돌 무덤 어귀에서 굴려내 주겠는가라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가고 있어요. 누가 해줄까? 해줄 사람이 있을까? 걱정하면서 갑니다. 사람이 없겠죠. 당연히 이른 새벽에. 더구나 지금 예수님은 반역의 죄목을 쓰고 사형받으셨고 아직도 대제사장들 무리에 눈초리가 무서운 때였습니다. 그래도 여인들은 가요. 알고 가요. 여러분, 무모한 믿음이란 바로 이런 믿음입니다. 내가 계산하지 않고 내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세상의 눈으로 보지 않아요. 그냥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믿기 때문에 가야 할 곳으로 가고 해야 할 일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때로 좀 무모해 보여도 해야 할 일이라면, 믿어야 한다면, 가야 할 곳이 있다면, 순종해야 될 말씀이 있다면, 때로 그것이 내 상식이나 내 기준으로 맞지 않아도 무모해 보여도 그 무모한 믿음의 길을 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역사적으로 무언가를 이룬 사람들은요, 대부분 당시의 기준으로 무모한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본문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를 그런 사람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모한 믿음, 굴을 막고 있는 돌은 누가 손을 댈 수 없는 것이었어요. 그 여자들의 힘으로. 예수님의 시신을 볼 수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들은 새벽에 집을 나섰어요. 그리고 그 무모한 믿음은 우리가 보기에 어리석기까지 해 보이는 그 믿음은 엄청나게 큰 돌이 굴려져 있고 열려있는 무덤을 보는 것으로 보답돼요. 여러분, 우리가 일상적이지 않은 걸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들의 무모한 믿음은 기적을 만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을 때 계산하고 믿지 마세요. 예수님은 그 사랑이 너무 넘치셔서 전에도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낭비하듯이 쏟아붓는 사랑을 갖고 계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대신 지셨어요. 근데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은 때때로 너무 인색한 곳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전부를 주셨지만 우리는 일부를 드릴 때도 계산하고 남의 눈을 의식하고 손을 떨면서 드리지 못해요. 그러나 전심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에 하나님께서는 막힌 돌을 굴려내시고 그들의 간절한 소망에 응답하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믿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나의 잔치에 참여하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굴이 열려 있으니까, 돌이 굴려져 있고 입구가 열려져 있으니까 여인들이 무덤 안으로 들어가요. 뭐 무덤 입구는 아주 넓지 않았을 터인데 거기서 여자들이 천사를 만납니다. 그리고 기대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들어요. 그는 살아나셨소? 여기 계시지 않소. 여러분, 주님은 부활을 계속 가르치셨거든요. 이 마지막 무렵에 딱 오시면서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오시기 전부터 제자들에게 당신이 죽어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야 돼, 나야 될 것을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건 열두 제자뿐이 아니고 예수님을 따르던 수없이 많은 사람들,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나 오늘 동행한 살로메 같은 이들도 다 들어서 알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 부활을 믿어서 그 자리에 온 게 아니에요. 근데 그들이 주님의 무덤에 온 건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멈출 수가 없어서 시신에 향료를 바르러 왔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죽음의 자리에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에 눌리지 않으셨고요. 그래서 무덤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활이 가장 중요한 증거를 빈 무덤이라고 우리가 얘기해요. 거기에 계시지 않은 주님, 부활하신 주님이에요. 대제사장 무리들은 누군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으로 말하고 싶어 했지만 그분은 살아나셔서 죽음의 자리에 계시지 않았어요. 큰 돌로 막아놓고 병사들이 지켰지만 하나님의 권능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셔서 거기 계시지 않았어요. 우리 과거, 우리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자리에 주님 계시지 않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선언해요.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다시 이야기하면 그분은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분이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은혜가 되고 우리는 이제 죄 가운데 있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계시지 않은 주님은, 주님은 천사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셔요. 오늘 칠 절에 보니까 그러니 그대들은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그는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거기에서 그를 볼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제자들에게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내가 살아난 뒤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고 죽음의 자리에 계시지 않고 그리고 먼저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보자고 하셨어요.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어디가 갈릴리예요? 왜 갈릴리에서 보자고 하셨을까요? 저는 제가 예수님이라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해서 일어났으면 저는 예루살렘으로 갔을 것 같아요. 예루살렘을 접수하고 대제사장들과 로마의 관리들을 전부 잡아다가 무릎 꿇리고 항복을 받고 그랬을 것 같아요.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셨어요. 갈릴리는 제자들이 처음 주님을 만난 자리예요. 베드로와 제자들은 대부분 어부 갈릴리 출신입니다. 그들은 가족도 버리고 떠났어요. 어쩌면 다시 가고 싶지 않았던 곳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어요. 우리가 처음 예수를 만났던 자리, 우리가 처음 만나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했던 처음 받았던 소명의 자리, 우리가 잊고 있었던 첫사랑을 회복하는 자리, 그 자리가 주님이 말씀하시는 갈릴리예요.
우리를 다시 회복의 자리에서 만나고 싶어 하셨어요. 여러분, 주님은 죽음의 자리 그 무덤에 계시지 않고 첫사랑의 자리, 소명을 따라서 부르신 자리에서 다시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매년 맞는 부활절을 지나면서 우리는 오늘 혹시 거기에 계시지 않는 주님을 만나려고 애쓰지 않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을 떠돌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세상의 어떤 자리들을 맴돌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말씀 안에 성령의 인도함 안에서만 만날 수 있어요. 요란한 자리가 아니라 잠잠하고 미세한 바람처럼 우리에게 말씀으로 속삭이시고 우리를 이끄십니다. 우리가 잠잠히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쓰다듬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십니다. 우리가 쓸데없이 방황하는 죄의 자리, 엉뚱한 가짜 믿음의 자리가 아니라 처음 주님을 만난 자리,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부활하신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부활주일에 여러분이 이 주님을 다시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엉뚱한 곳에 가서 주님을 만난다고 찾아 헤매지 말고 나의 갈릴리에서 주님을 다시 만나는 기쁨과 감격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빈 무덤에 계시지 않고 우리의 사랑이 회복되는 자리에 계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 믿음에도 죽음의 자리를 벗어나는 결단이 있게 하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첫사랑을 다시 회복하는 부활의 시간을 맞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부활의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지고 주님 계시지 않은 사망의 자리가 아니라 주님이 기다리시는 소명의 자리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